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린도후서는 고린도 교회에 보낸 세 번째 편지입니다. 첫 번째 편지는 이 앞에 나타나는 고린도 전서의 말씀이고요. 두 번째 편지에는 눈물의 편지라 불리는 편지로 아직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은 바울의 사도성에 관하여 12 제자의 이름에 들어가지 않는 바울이 어떻게 사도가 될 수 있느냐라고 하여 이것을 문제로 삼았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이 일로 인하여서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는 이들과 그렇지 않은 이들로 분열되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고린도 교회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가슴 아픈 방문이라 불리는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두 번째 편지, 이 눈물의 편지를 그들에게 보낸 것입니다. 눈물의 편지의 또 다른 이름은 준엄한 편지라고 합니다. 분쟁을 일으키는 고린도 교회를 위해 엄하게 가르치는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이지요.
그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관한 소식을 갖고 온 디도를 마게도니아에서 만나게 됩니다. 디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바울의 두 번째 편지를 받고 변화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들려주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더욱 격려하며 아직까지 남아있는 오해를 확실히 종식시키기 위해 세 번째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 편지가 바로 우리가 함께 읽은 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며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에 대하여서 먼저 변호하며 글을 시작합니다. 1절에 이렇게 나오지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어느 사람의 뜻이라거나 내 자의적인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사도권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것을 여전히 거짓 교사들로 인하여 고민하고 또한 분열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재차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우린 이 사도 바울의 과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사도행전 7장에 나타나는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 일 앞에 앞장섰던 일입니다. 가장 먼저 돌을 던지고 그 일에 책임을 졌던 사람, 또한 공회 허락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을 잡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던 사람, 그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강한 빛이 비추어 말을 타던 그가 그 자리에서 떨어지게 되었고 앞을 보지 못하게 된 그러한 자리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말씀하시며 그를 만나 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아나니아를 통해 그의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원래 사울이라 이름하던, 큰 자라 이름하던, 그 이름의 뜻에는 이게 큰 사람이 될 사람, 이 사람은 높은 사람이 될 사람이라는 의미의 사울이었지만 이제 나는 작은 사람이다, 작다라는 뜻의 바울로 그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이 바울을 만난 사람이 누구입니까? 사도행전 11장에 안디옥 교회를 섬기며 거기서 사역할 때 이 바울을 구별하여 따로 세우신 분이 누구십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사무엘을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다윗을 기름 부어 세우셨듯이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만나 주셨고 그에게 기름 부어 하나님의 사도로 세우셨다. 이 고린도후서의 첫 머리에 바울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 가운데, 거기 있는 곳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는 그 자리를 바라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일, 그 가운데 우리가 서 있음을 이 사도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고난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위로에 대한 감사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바울은 본서에서 하나님을 총 네 가지의 모습으로 소개하는데요. 3절에 세 가지, 그리고 나머지 한 개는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바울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은 첫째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죄의 자리에, 우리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의 구렁텅이에 놓여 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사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받는 역사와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겠습니다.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든 사람을 위한 구원의 계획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음을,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지금 우리에게 임하게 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또한 자비의 하나님 되십니다. 여기에서 자비라는 말은 동정을 베풀다라는 표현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죽어가는 자, 아파하는 자, 병든 자, 눈물 흘리는 자를 그냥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 그를 보시며 함께 아파하시고 도우시고 그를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을 자비의 아버지라 표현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자녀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자녀를 돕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내가 수고하고 내가 노력하여 자녀들을 양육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바울은 하나님께서 바로 이러한 아버지와 같은 분임을 언급하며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은 우리를 품어가시고 우리를 위로하신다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한 하나님의 그 자비가 우리를 그 죽음의 자리에서, 그 죄의 자리에서 구원하게 하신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실 뿐 아니라 실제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시다. 여기서 위로라는 말은 헬라어로 파라클레시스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이 파라클레시스라는 말은 상대방을 내 곁으로 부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고독을 느끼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군중 속의 고독이라 말하지요. 모든 무리가 자기들끼리는 한 모양인 것 같은데 나만 이방인인 것 같은 그 마음. 근데 그 자리에 있을 때 그를 불러오는 것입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삭개오가 뽕나무 위에 올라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주변에 모여 예수님을 보지만 그 예수님께 다가갈 수 없어 뽕나무 위에 올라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는 이 예수님의 부르심이 이 위로라는 말입니다. 상대방을 내 곁으로 부르다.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홀로 두시고 멀리 떠나가셨다. 전후 좌우를 다 살펴보아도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러나 바울이 소개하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들을 하나님의 곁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이 위로라는 말의 뜻에 곁으로 부르다라고 하는 이 뜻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고자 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또한 우리 또한 참된 위로를 얻는 것은 하나님의 곁으로 나아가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바울이 수많은 고난을 교회들과 나눌 때 태장을 당하고 배가 파손하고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놓인 일들을 할 때 성도들은 위로와 힘을 얻고 그 박해 속에서도 그들 또한 굳건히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바울이 그 고난을 체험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고난받는 성도들의 마음을 잘 알았던 것입니다. 아파할 수 있었던 것, 나눌 수 있었던 것, 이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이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그들의 심금을 울리는 것입니다. 박해로부터 믿음을 지키고 교회를 견고하게 세워가는 것입니다. 사실 이 고난은 겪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이지요. 자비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서로를 향하여 자비와 위로가 느껴지지 않을 때는 어떤 때입니까? 마음이 담겨져 있지 않을 때.
나에게 다가오지만 위로가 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욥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모든 자녀가 하루에 죽고 모든 재산이 사라지고 몸에 병이 들었습니다. 그 자리에 친구들이 찾아와 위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점점 욥의 고난을 여러 논리로 해석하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고난을 겪어보지 못한 친구들의 말은 욥에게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논쟁으로 그들을 고난과 다툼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병상련이라 하듯이 고난을 겪어본 이들은 이해를 넘어 공감하는 것입니다. 더 깊이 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더 깊이 감사하는 것입니다. 굶주려본 사람이 힘든 사람을 보고 그 아픔을 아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히브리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우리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가 겪는 그 고통 똑같이 겪으신 분, 그 고난과 역경을 공감하시는 분, 그렇게 깊은 자비와 진심으로 위로하며 우리를 곁으로 부르시는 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 하는 것입니다. 세상 그 무엇을 통해서도 세상 그 어디에도 참된 위로를 찾을 수 없습니다. 참된 위로는 오직 우리 하나님의 곁으로 가는 자만이, 그 하나님의 곁에 있는 자만이 얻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계십니까? 마음의 위로가 필요합니까? 주님 곁으로 나오십시오. 모든 위로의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에 모든 위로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의 용기로, 때로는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걸로, 때로는 내 곁에 있는 이들을 통해 격려로, 때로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지시해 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위로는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 삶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자리, 그 위로의 자리로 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곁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바울은 우리에게 또한 말해주고 있는데요. 네 번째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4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환난 가운데 위로하셨습니다. 그 자리에 내가 있어 보았다. 그 고난 가운데 내가 있어 보았다. 내가 너희의 마음을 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에게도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위로를 통해 나 한 사람의 회복이 아니라 단순히 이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읽으며 찬양과 기쁨과 감사와 기도를 통해 내가 회복되는 그 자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를 가지고 그 힘을 얻고 또한 더 나아가 나와 함께한 이들을 위로하는 것, 혼자 놓여있는 삭개오와 같은 이들을 내 곁으로 이끌어오는 것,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 그 복의 근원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오는 것, 함께 불러오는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방금 읽었지만 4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기 원하는데요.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내 고통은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여겨지는 그 자리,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는 더 이상 개선할 수 없는 이 환경, 자리다. 하나님도 날 도우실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어떤 것도 하나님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어떤 환난도 하나님보다 더 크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모든 환난에서 아무도 모른다 여겨지는 내 마음속의 아픔과 슬픔과 눈물로 있는 그 모든 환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 자리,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위로하신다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자리에 계십니까? 어떠한 고난으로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어떤 아픔과 눈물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습니까? 이 새벽 기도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곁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 원합니다. 자비의 아버지, 모든 위로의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십시오. 그 안에 참된 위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지 못할 상황은 없고 하나님께서 힘 주시지 못할 영혼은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면 그 고난이 바뀌어서 위로가 됩니다. 우리가 어제 함께 보았던 창세기 50장 이 요셉의 고백과 같이 당신들은 나를 죽이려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꾸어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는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놓여있는 이 상황은 우리를 옥죄해 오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바꾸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우리의 사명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냈던 과거의 고난이, 그 경험이, 이젠 뒤도 돌아보기 싫은 그 아픔의 자리가 이제는 그것을 통해 다른 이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내 곁으로, 하나님의 곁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고난을 위로로 바꾸시는 하나님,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 하늘의 위로와 은혜를 구하며 그분 곁으로 가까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하여 또한 여러분을 통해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위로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건히 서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